올해 2분기 전국 부동산 매매 거래량이 상승세로 전환된 가운데 거래가 가장 많이 일어난 곳은 경기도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아파트 거래량이 눈에 띄게 늘면서 매매 가격도 올랐는데요. 하지만 전 지역별로 보면 시장 양극화 현상은 여전합니다. 서울과 인접했거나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은 크게 반등하지만 외곽이나 구도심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2분기 전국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10만 5,700여 건으로 1분기보다 24% 증가했습니다. 가장 많은 거래가 일어난 곳은 경기도입니다. 2분기 동안에만 2만 8,400여 건의 매매가 성사되며 전국 매매 거래 시장의 약 4분의 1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거래가 늘면서 아파트값도 오름세입니다. 한국부동산원 통계를 보면 경기도 아파트 실거래 지수는 올해 상반기 5.13% 상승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과천시는 무려 12.13% 올라 수도권 상승률 1위를 기록했고 성남과 하남, 광명시도 7% 이상 오름폭을 보였습니다. 반면 아파트값이 폭락한 곳도 적지 않습니다. 여주시는 7% 가까이 떨어져 하락률 1위를 기록했고 이천과 안성, 평택시도 3에서 6%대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같은 지역에서 신도심과 구도심의 격차도 나타났습니다. 수원시의 경우 구도심인 팔달구는 최근 한 달간 아파트 매매 가격이 떨어졌지만 광교 신도시가 있는 영통구는 0.2% 넘게 올랐습니다. 서울과 인접하거나 교통 등 개발 호재가 있는 특정 지역에서는 오름폭이 컸지만 외곽이나 구도심 지역은 거의 오르지 않거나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미 급매가 많이 팔렸고 역전세난에 건설사 PF 문제까지 도사리고 있어서 하반기에 피부로 느끼는 반등 탄력은 상반기보다 좀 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역별로 양극화가 좀 더 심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파트 청약도 쏠림 현상이 나타납니다. 경기도에서는 올해 총 34개 단지가 분양된 가운데 입지가 좋은 단지를 제외하고는 절반에 가까운 16개 단지가 청약 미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입지에 따른 수도권 주택시장의 양극화 현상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